안녕하세요. 오늘의 일 분 레시피 알려드려요. 멸치와 땡초로 매일 먹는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. 매콤한 거 좋아하시면 땡초 멸치볶음 꼭 만들어 보세요. 바로 시작! 청양고추와 홍고추 세 개, 멸치 백 그램, 미림 세 스푼, 진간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통깨 반 스푼, 물엿과 참기름 한 스푼, 후추 조금을 준비해주세요. 후라이팬에 멸치를 넣고 물기가 사라질 때까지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. 볶을 땐 멸치 말곤 다른 건 안 넣어요. 멸치를 옮겨 담아두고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기호에 맞게 넣을 만큼 썰어주세요. 저희는 세 개씩 사용했어요. 미림 세 스푼, 진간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과 고추를 넣어 중불로 볶아주세요. 이제 멸치 백 그램을 넣고 일 분 정도 볶아준 뒤에 불을 꺼주세요. 물엿 한 스푼, 후추 조금, 참기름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을 뿌려주고 후라이팬의 열기로 마지막으로 볶아주면 매콤한 초간단 땡초 멸치볶음 완성이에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